안녕하십니까. 테니스넷 운영자 정진화 교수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그 포핸드 그라운드 스트로크에서 파워가, 라켓의 파워가 전달되는 과정 중에서요, 어떤 작용 반작용의 어, 원리에 의해서 어, 우리가 어, 힘이 생성되는 음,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우리가 지금 어, 포핸드 그라운드 스트로크를 스윙을 할 때에도 결과적으로 우리가 스타트할 때 상체에 단순히 팔로만 스윙을 해가지고는 빠른 스피드를 일관성 있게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어, 앞서 서브에서 우리 지면 반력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면의 어떤 어, 반대 힘이 지면을 우리가 누름으로써 다시 일으킬 때에 힘이 생기는 지면 반력을 이용해 가지고 서브에 어, 힘을 가하는 어, 첫 번째 어떤 그 힘의 생성 단계에 대해서 서브에서 여러분들 말씀드렸습니다. 그라운드 스트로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라운드 스트로크도 우리가 백스윙 자세에서 어, 축이 되는 발에 지면을 붙이고 무릎을 굽혀서, 무릎을 굽혀서 이렇게 힘을 먼저 반대 힘을, 반대 힘을 우리가 얻기 위해서 이렇게 지면을 누집니다. 누질고 난 다음에 무릎을 펴면서 작용 반작용의 원리에 의해 가지고 힘을, 라켓 힘을 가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통상 항상 모든 스트로크에서는 그런 작용 반작용의 원리가 적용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백스윙을 할 때 무릎을 굽혔다가 피는 행위, 지면의 반력을 이용해 가지고 그 다음에 무릎을 펴면서 그 다음에 힙, 그 다음에 몸통 회전, 어깨 회전에 의해 가지고 결과적으로 강력한 탑스핀을 만드는 것입니다. 모든 움직임은 반대 방향으로 같은 크기의 힘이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이게 작용 반작용의 원리인데요. 그래서 모든 어, 스트로크는 지면을 박차면서 어, 그 힘이 전달이 이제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백스윙 단계에서의 우리가 지면을 어, 만들기 위한 몸통 회전과 그리고 무릎의 굽힘 동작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게 첫 번째 지면 반력을 이용하는 어, 하나의 원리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그라운드 스트로크에서는 이런 작용, 반작용의 원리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백스윙하고 앞으로 나가주는 이런 부분. 백스윙하고, 백스윙하고 지면을 무릎을 펴면서 지면이 지면을 차고 차면서 몸통의 회전에 의해 가지고 돌아간다. 이런 식으로.
백스윙 동작에서 라켓을 뒤로 빼고 무릎을 굽혀서 축이 되는 발의 힘을 지면을 누르면서 다시 박차오르면서 몸통의 회전에 의해 가지고 라켓 헤드 스피드를 만드는 것이 강력한 탑스핀을 만들기 위한 라켓 스피드를 속도를 증가시키는 첫 번째 힘의 발현점이 거기라는 것을 아시고, 모든 스트로크에서는 이런 작용 반작용 힘이 어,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동호인들이 보면은 너무 딱딱합니다. 그냥 상체로 아무 회전도 없고 하체의 움직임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라운드 스트로크에서 서브나 그라운드 스트로크에서 처음에 힘의 시작점은 지면 반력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면을 우리가 오히려 힘을 가, 반대로 어, 이제 스트로크를 시작하기 전에 지면의 힘을 가줌으로써 다시 반대로 그 힘이 작용하는 지면 반력의 힘을 이용할 줄 알아야지만 여러분들이 강력하고 정확한 그라운드 스트로크를 어, 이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여러분들 선수하고 동호인들의 차이입니다. 제가 지면 반력을 이용한 스윙에 대해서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제가 이제 어, 선수들이 어, 지면 반력을 이용해 가지고 그라운드 스트로크를 강력하게 어, 사용, 구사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하체의 지면 반력을 이용하는 동작들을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참고 영, 동영상으로 여러분들 보여드릴 것입니다. 그걸 참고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는 너무 하체를 이용하지 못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상체의 어, 임팩트에서 강력한 어, 스윙 스피드를 얻는 것은 하체의 움직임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아시고, 항상 작용 반작용의 어, 원리에 입각한 스윙을 생각하시면은 지금보다 훨씬 더 어, 강력한 그라운드 스트로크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우리가, 어, 우리 어떤 신체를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원리만 아시면은 지금보다 더 훨씬 효율적인, 어, 그라운드 스트로크 할 수 있습니다. 효율적이라는 것은 강하면서도 정확한, 어, 스핀이 걸린 포핸드 그라운드 스트로크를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힘의 시작은 지면 반력에부터 온다는 것을 생각하시고, 우리가 백스윙을 뒤로 하는 것들도, 어, 사용하는 반대 힘을 얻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백스윙을 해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스윙의 크기와 준비, 이걸 얼마만큼 내가 힘을, 어, 잘 준비가 되어서 힘을 딛느냐에 따라 가지고 지면 반력 힘을 얻어서 마지막, 음, 임팩트의 스피드와 피니시에 이어지는 우리 몸통의 회전 동작까지 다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면은 아마 그라운드 스트로크를 훌륭하게 여러분들이 구사할 수 있을 것입니다. 포핸드 그라운드 스트로크의 어떤 힘의 시작점이 지면 반력에서 있다는 걸 이해가 되셨습니까? 여러분들 하체의 움직임만 잘, 지금보다는 하체의 움직임만 잘 이용하게 되면은 분명히 이전보다 더 좋은 포핸드 그라운드 스트로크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 아, 지금 오늘도 날씨가 화창하고 운동하기가 좋은 계절입니다. 여러분들 테니스를 통해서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